죄송합니다.
여자들 이게 문제예요. 예.
아, 좀 늦어요.
항상 늦는다는 거. 예. 예.
주인공 같잖아요. <laughs>
예. 아, 예전에 프로그램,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짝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같이 만났었는데, 예. 그때 한 표도 못 받으시고, 예. 저도 역시. <laughs> 그게 맹점이죠. 근데 이수정 씨가 첫 번째 선택에서 저를 선택하셨거든요. 예. 그 기억이 있네요. 예.
네.
웃기려고 선택한 거죠, 그때?
아니에요. 진심으로 한 거예요.
아, 진심이었어요?
네, 말이 꼬이네요.
아, 나중에 따로 얘기하시지, 그런 거요.
<laughs> 진심으로 한 거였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그래, 이렇게, 이게 인간관계를 또 맺어가지고, 또 이렇게 뭐 좀, 몇 가지 좀 여쭤보려고, 이렇게 만났습니다.
그러게요. 정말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예. 그러니까 키가 더 큰 것 같은데.
<laughs> 키가 더 작아지신 것 같아요.
<laughs> 깔창을 깔았는데도 이래요. 아, 그럼 들어가서, 예, 차 한 잔, 예, 차 한 잔.
아, 그래요? 헉, 커피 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살게요, 예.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어머, 어머, 이런 남자 아니었는데.
아, 커피 얼마나 한다고, 씨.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예. 잘 지냈어요?
어? 네, 잘 지냈어요.
아, 제가 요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잘, 그러니까 강의를 해야 되는데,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의 심리를.
오! 네. 그래서 제가 친구, 아는 동생을 좀 불러놨어요.
예. 아, 친구요?
네. 이 친구가 연애 박사예요.
아, 아, 진짜요?
응.
그러면 굉장히 좀, 외모도 좀 되게 미인에다가 막 약간, 왜냐면 좀 보기엔, 아, 그래요?
네, 친한 동생이에요. 응. 저 올 때가 됐는데.
기대되네. 예. 기대되죠, 예. 왜냐면, 모든 남자의 이상형은 뭔지 아시죠? 처음 보는 여자. <laughs> 모든 남자의 이상형은 처음 보는 여자이기 때문에, 처음 보는 여성분 항상 설레이죠. 예.
동생 왔나봐요.
왔어요? 예.
이제 다 온다 했는데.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어디 앉아야 되지?
아, 안녕하세요.
응.
예.
어디 앉아야 되지?
아, 안녕하세요. 예.
응.
아,
말씀 많이 들었어요, 언니한테.
응.
어머나 세상에 또 이렇게 직접 뵙게 되네요.
개그우먼.
네네네.
남녀의 심리는 내게 맡겨라. 자칭 연예인 달인 개그우먼 이세영.
연애 박사.
네, 나랑 완전 친한 친구. 아, 친한 동생.
아, 그래요? 그러면은, 남자의 심리에 대해서 되게 잘 아세요? 예, 그래서.
지금도 남자친구가 있어요.
응.
아, 진짜요?
아, 맞아.
아, 진짜요?
네, 그럼요. 어머나 세상에.
남자친구가 있어요?
있죠.
그쪽도 여자친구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그것까지 잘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잠깐. 이게 나쁜 거예요.
예, 예.
왜 우리 세영이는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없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이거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의 얼굴을 잘 안 보고 매력을 보잖아요. 근데 남자는 여자의 외모를 일단 제일 처음으로 보긴 해요.
진짜?
예.
남자들이 사실 남자친구다 보면은 고민 같은 걸 얘기를 하잖아요.
응. 응.
예.
사실 난 몸매가 자신이 없어라던가. 그럼 남자들은 항상 그러잖아요.
예, 예.
야, 너 같은 스타일이 딱이라고. 제일 예쁘다고.
응.
그래놓고 핸드폰 배경화면이나 이런 데 보면
예.
이효리 막, 응.
이효리, 제시카 고메즈, 막 강예린.
예.
이수정.
에? 거기서 언니가 왜 나와?
<laughs> 내가 이래서 안 뽑은 거야. 이래서 안 뽑은 거야.
아니, 그렇게 되잖아요. 그럼 남자들은 왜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럼 역으로 한번 물어볼게요. 그럼 TV를 보면서 김태희 같은 여자가 나오면 왜 여자들은 오빠 김태희가 이뻐 내가 이뻐 이걸 왜 물어보는 거예요?
확인해보고 싶은 거죠.
그래, 예쁘다는 얘기를 듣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쁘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그러고 보니까 내가
예. 인사치레를 하는지 아닌지.
지금까지 예쁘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귀엽다, 매력있다,
남자는 진심으로 얘기하니까. 예.
귀엽다는 생기가 많은 거래.
성격적이다.
제일,
이 언니가 진짜, 언니! 아, 이 언니가 진짜 안 되겠네.
남자들이 할 말 없을 때 제일 하는 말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착해.
아, 착해.
<laughs>
맞아,
그랬던 것 같아.
맞아, 맞아. 그거 있어요.
맞아.
소개팅하고 연락이 안 오는 남자는 어떻게 생각해요? 예를 들어 소개팅 했는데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앞에서 이쁘시네요, 미인이시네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연락이 안 와. 애프터 신청이 안 와요. 이런 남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요?
제 전화번호를 저장을 잘못해놨던 거 아니면, 뭐, 또 집안에 갑자기 일이 생겼을 수도 있고.
네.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저는 좀 당해봐서 알아요. 이게 마음에 안 드니까 그런 거예요.
아, 맞아.
봐봐요. 연락처가 만약에 잘못 저장을 했다. 그럼 주선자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주선자한테 얘기를 했겠죠?
네.
야, 전화번호 좀 알려달라고?
네.
또 뭐 일이 생겼다. 그럼 문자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때부터 전 남자를 안 믿잖아요.
그래, 뭐, 아니, 뭐. 근데 두 분 다 말이 맞기도 한데, 이제, 남자는 마음에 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연락을 하죠. 남자들이 괜히 뻔하게 하는 말 있잖아요. 바빠서 연락 못해서 막 이런 말 있잖아요.
음.
그거 다 뻥이에요.
헉, 진짜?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다르다니까요.
그런 게 있네요, 좀.
예. 또 여자들 그런 거 있잖아요.
해야 돼.
뭐 하고 싶어라고 하면은, 약간 다 싫다고 하는 거. 뭐 할래? 뭐 영화 볼까? 아, 어제 봤잖아. 밥 먹을래? 아, 배불러 밥 먹고 나왔어. 어디 찜질방 갈래? 아, 화장 이렇게 나왔는데 무슨 찜질방을 가. 그럼 집에 들어갈래? 그러면. 그럼 나 왜 만난 거야?
오빠, 우리 헤어져. <laughs>
어머나.
이러면, 이거, 이 심리는 뭐예요? 여자들? 뭐 사단이 난 거야?
이런 게 맨날 똑같이 쳇바퀴 굴러가듯이 이러니까
예.
그지.
예.
지겨운 거예요. 이러다
아, 그럼.
이벤트 몰라요, 이벤트?
재미가 없는 거라니까.
아니, 우리가 뭐 이벤트 회사 차린 사람들도 아니고.
사실 매일매일 신선한 걸 원하는 거예요, 여자들은.
맞아.
아, 우리가 우유냐고.
정말 여자들은 단순해요.
숨어있다가 나타나요.
너무 큰 걸 바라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이벤트가, 근데 이벤트가 잦아지면은 질려하잖아요, 또.
그럼 그때부터 이벤트 또 안 하면 돼요.
아니, 무슨 얘기야.
너무 시끄러워.
더 어려워졌어.
<laughs> 이거를 집에서 잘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 큰일 났다.
무슨 말인지 딱 다 이해가 될 거예요.
예. 예. 저 집에 갈게요. <laughs> 도움이 안 될 것 같네요, 예.
아, 더 배우셔야 돼요.
저 감독님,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저 그 연애 그 박사님 계시잖아요. 걸로 가지, 빨리. 아, 이거 도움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세상 모든 남자분들, 항상 여자친구한테 질문을 하세요. 오늘은 어땠어? 뭐 했어? 이건 어때? 이렇게 질문을 좀 항상 하루에 한 최소한 10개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그래도 좀 대화도 많아지고 여자가 뭘 바라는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근데 이게 질문이 아니고 허락을 받아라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laughs>
아, 질문하는 게 아니고 허락을 받으라는 얘기 같아.
저기요, 저 인터뷰 중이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잠깐 빠져드리겠습니다.